도는 예쁜 도라지, 레는 상큼한 레몬, 미는 미? 미는 뭐더라? 피디님, 도레미송 아세요?
네? 네.
미가 뭐죠?
미는 미사 울세라.
네?
안녕하세요. 닥터에버스 미사점 대표원장 이화랑입니다. 오늘 울쎄라 핸즈온 세미나를 개최하게 돼서 많은 분들께 울쎄라 시술법을 알려드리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울쎄라 리프팅은 초음파 에너지를 이용하여 피부 안에 일정한 깊이의 열 응고점을 만들어 타겟을 수축시킨 뒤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재생되어 리프팅되는 시술입니다. 울쎄라는 피부 탄력 증가, 처진 심부볼의 리프팅, 이중턱의 tightening과 날렵한 턱선을 만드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닥터에버스 미사점은 오픈 이후로 퀄리티 있는 울쎄라 시술로 많은 고객님들께 만족감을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하남 미사를 대표하는 total beauty flex로 고객님들께 최고의 퀄리티로 보답하는 닥터에버스 미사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